안녕하세요, 유키입니다. 오늘은 내 맘대로 골라골라 슬라임을 해볼 건데요. 오늘도 도와주실 분 엄마를 모셔왔습니다. 짜잔! 어우, 깜짝이야. 이제 적응할 때도 됐는데 계속 놀라네요.
네. 잘 있었어요?
네!
<laughs> 자, 오랜만에 엄마가 문구점에 가서 슬라임을 싹 털어왔어요. 어때요? 많죠?
엄청 많아요.
자, 오늘 이 중에서 유키 2개, 엄마 2개 이렇게 해서 우리 좀 갖고 놉시다.
좋아요.
유키 이 중에서 유키 2개, 엄마 2개 이렇게 해서 오늘은 갖고 놀 건데 유키는 뭐 고를 거예요?
저는 저번 샀던 우주를 줄게와 리치 골드를 갖고 놀 거예요. 엄마는 무엇을 고를 건가요?
엄마는 떡을 좋아하니까 미정이네 방앗간 무지개떡하고 이 클리어 슬라임에 이거 뭐라고 해요?
<laughs> 그리고 큐빅 같은 무슨 토핑 같은 거야?
토핑.
토핑?
아, 맞아요.
얘는 토토로에 나오는 메리고, 얘는
리라쿠마.
리라쿠마네요. 제가 까먹었네요. <laughs>
이렇게 토핑 뭐 할까요?
전 리라쿠마가 귀여워서 더 이걸로 하고 싶어요.
알겠습니다. 엄마는 오늘 좀 색다르게 이 토핑을 한번 섞어볼 거예요. 어떤 느낌일지 기대가 됩니다.
자, 그럼 슬라임의 세계로 고고싱! 자, 우선 제가 고른 것부터 한번 꺼내볼 건데요. 제가 이 우주를 줄게랑 리치골드가 정말 예뻐서 이거 계속 하고 싶어 했어요. 드디어 오늘 열어보네요. 자, 우선 리치골드부터 열어보겠습니다. 오, 어우, 아, 왠지 불길한 예감이 드는데.
오, 왜 불길해?
너무 이게 다 새어나오잖아.
괜찮아.
요. 아, 다 올렸네요.
괜찮아, 괜찮아.
<laughs> 그래도 색감은 진짜 예뻐요.
진짜 예쁘다. 이거 보여드려. 우와, 진짜 예쁘다. 어떻게 이렇게 예쁘지? 뭘 넣고 만든 거야?
그러게요.
한번 꺼내봐요.
이걸 마블링 같아요. 그 미술할 때 마블링. 그죠?
오!
한번 꺼내볼게요. 오, 계속 꺼내고 싶네. 오! 탱글탱글하다. 이거 잘 끊어질 때 끊어질 것 같은데? 끊어지나? 선생님, 한번 눌러볼게요. 아, 다 끊어지네요.
어때요? 한번 만져보세요.
우와, 아우, 근데 잘 끊어지네.
잘 끊어져. <laughs> 저는 늘어나는 슬라임이 참고로 좋아요.
오래됐나봐요.
아니, 오래된 건가요?
응?
어쨌든 촉감은 정말 좋아요. 탱글탱글하고 색감도 정말 좋고 대신 계속 끊어지는 것만 뺀다면 정말 좋겠죠? <laughs> 우와, 예쁘다. 이거 저는 금색이 좋아요.
이 라푼젤의 머릿결 같아요.
라푼젤의 머릿결.
너무 예쁘다. 어?
시청자 여러분 되게 오, 좀 늘어나긴 하네.
응.
조금. 아주 조금.
아이고, 아깝다.
이거 사가지고 한번 만져보세요. 진짜 탱글탱글해요.
응. 자, 두 번째.
쫑쫑쫑. 자, 두 번째. 아, 왠지 계속 만지고 싶은데? <laughs>
아, 조금 닫지 말고 그냥 열어놔.
자, 이번에는 제가 제일 꺼내고 싶던 우주를 줄게. 진짜 이거 우주 색감이에요. 아, 이것도 계속 나오네. 오!
오래됐나 보다.
아, 이거 약간 맞아, 리얼해요.
괜찮아요. 이런 게 더 리얼해요. 버리지 마요. 그냥 두세요.
버릴 거야, 버릴 거야. 예, 처음에 열었을 때 블랙홀 같았어요. 아니, 보여드릴 거야. 엄마가 계속. 오, 예쁘다. 되게 예쁘죠?
진짜 예쁘네요.
이게 뒷면에 되게 예뻐요.
선지 같은데?
선지!
어? 선지. 이거 어때요? 잘 늘어나요?
이것도 똑같은 거로. 아, 다 묻네, 이거. 아, 다 묻네.
예쁜데?
예쁜데 다 묻네.
어머, 너무 예쁘다. 별이 막 있네?
네, 별이 있어요, 막.
근데 정말 선지 같다.
선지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지요?
네.
헉, 어머.
근데 좀 손에 묻어요. 뭐, 묻는 건 상관없죠, 뭐. 근데 촉감은 전 이게 더 퍼펙트하네요.
꺼내서 이렇게 넣지 말고 꺼내서 이제 보여드리죠. 이렇게.
이거는 반짝이는 게 되게 좋은데 검은 색깔이어서 잘 안 보이실 거예요. 되게 반짝반짝거려요. 이게 천천히 늘면은 늘어지는데
아, 진짜 예쁘다.
예쁘다. 엄마는 리치골드가 더 예뻐요? 아니면은 이 우주를 줄게가 더 예뻐요?
엄마는 리치골드가 더 예뻐요.
저도 이건 검은색이어서 <laughs> 너무 잘 안 보이네요. 처음엔 되게 기대했는데 막상 보니까 좀 실망이네요.
실망했어.
네. <laughs>
괜찮은데요? 예쁘고? 세상 어떤 물건이 다 완벽하게 자기 마음에 들 수는 없어요.
끊어졌습니다.
어떤 게 한 가지가 좋으면 어떤 게 한 가지가 마음에 안 들 수도 있어요.
네.
그 장점을 가지고 합시다.
저는,
이거 봐.
오! 탱글? 탱글?
오!
근데 이거는 어떻게 눌리지? 건드리지 말고 계속 있어 볼게요.
네.
그거 같아, 짜장면. 짜장면이다, 짜장면.
그 다음 엄마 걸 열어볼게요.
짜장면. 네, 엄마 거. 어우, 색깔 봐.
자, 엄마가 만지고 싶었던
무지개떡 슬라임.
무지개 떡 슬라임.
미정이네 방앗간이라고 써있어요.
미적이네 방앗간. 엄마 지금 목이 안 좋아가지고. 이거 뭐야. 방앗간 같네. 아까 떡 같네, 무지개 떡. 어이구! 이거 좀 오래됐나 보다. 응?
아니에요,
응?
원래 그래요.
아이고, 이거 오래됐나 보다. 이거 원래 이런 건가? 아이고. <laughs> 아이고.
아니, 원래 그래요, 그거. 스폰지여서 그게.
아이고, 이게 스폰지 아니에요?
스폰지 맞아요. 괜찮은데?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이거 어떡해. 어머.
왜요? 너무 오래됐어요?
이게 잘 안 만져지네요.
나 너무 오래 걸린다. 오!
어? 늘어났는데? 웬일이야, 이거?
오, 늘어나네? 이거 가만히 있으니까 늘어나네요. 이거 따뜻해지니까 늘어나는데요?
이거는, 어우, 이거는 안 된다.
이거는 그건 못 쓴.
이건 못 쓰는 거야. 이거는?
그렇게 하면 못 써! 그건 계속 뚝뚝 끊어져요. 투명하지도 않고. 리치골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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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치골드.
이거 아쉽다, 진짜.
난 리치골드가 제일 좋아요.
근데 너무 예쁘다. 예뻐서 그냥 합격.
예뻐서 합격. 이것도 예뻐요.
이거 너무
이거 예쁘고 잘 늘어나고.
만지면서 기분이 좋아지네, 이뻐서.
맞아요.
유키가 좋아하는 보라색 아니에요, 이거?
남색도 들어있네. 오, 이거 봐요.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진짜 색깔 너무 예쁘다.
예쁘다. 이거 만드신 분 어떻게 만들었어요? 우와!
우와!
우와, 이거 진짜 우주 같아.
우와, 진짜 우주 같다, 어머.
은하수다, 은하수. 은하수.
와, 진짜 너무 예쁘다.
견우와 직녀가 건넜다는 그 은하수.
오.
아, 이건 계속 끊어지네.
이것도 끊어지는데, 이게 살살살살 해야 되나 봐.
<laughs> 그렇게 하면은 끊어지네요. 그렇게 하면 끊어지나 봐요.
이렇게 만져봐요, 이거.
네. 오, 그거 뭐지? 약간 그 광대 머리카락 색깔인데?
아.
광대 머리카락 색깔? 네, 스펀지인가? 뭐지, 정체 이거? 정체가?
그러게.
정체가 뭔지 모르겠어요, 이거.
안 나오네.
이거 뭐죠? 네, 안녕하세요. 광대입니다.
좋아, 너 유키는 슬라임 만질 때 되게 기분 좋은 것 같더라.
아, 그래요? 그렇군요.
그래요?
네, 조금. <laughs>
만지면 기분이 어때요?
여기에서 클리어 슬라임만 한번, 네? 만지면 기분이 어때?
만지면 기분이
약간 기분이 좋아져요.
슬라임 만지면?
네.
그래서 친구들이 슬라임을 좋아하나?
그러게요.
어?
근데 이 클리어 슬라임만 한번 모아서 여기다 분리해봐요.
어때요?
그런 걸 왜 해요?
<laughs>
안 해도 되잖아. 뭘 그렇게 분리를 하려고 그래, 자꾸.
분리! 저는 분리하는 게 재밌어요. 어쨌든 자, 다음으로 넘어갑시다. 오, 이거 이렇게 늘어졌네? 안 돼!
대망의, 자, 클리어 슬라임에,
리라쿠마.
리라쿠마 토핑인데요. 이게 토핑이 8,000원이에요.
<laughs> 그 냄새도 되게 좋아요.
근데 좋아요?
네, 소다향 나요, 소다향.
근데 늘어나지는 않는다.
늘어나요, 이거?
여기다가,
안 늘어나요? 안 늘어나요?
잠깐만요.
어때요?
잠깐만요.
늘어나지 않아요? 이거 냄새 한번 맡아봐요.
아우, 진짜 좋네.
어때요?
큰데요?
저도 한번 만져보고 싶어요.
네, 알았어요.
너무 커서 계속 흘러서 나오네요. 제제제제.
만져봐요. 아우, 릴라쿠마 다 갇혔어요.
늪지대의 가치다. <laughs> 아주 깨끗한 늪지대의 자치다. 여기에서 리라쿠마 한 마리가 탈출했어요.
아, 귀여워.
아, 귀엽다. 탈출!
탈출!
하지만 나는 생명이 있는 늪이어서 너를 다시 삼키겠다. 안 돼!
아, 탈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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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무 빨라. 얘가 병아리인가 이거? 병아리를 안고 있어요.
봐봐요. 아, 귀여워.
근데 병아리 부리가 되게 뾰족해요. 만져보세요.
그걸 거야, 아마. 뭐지? 에그.
아, 에그? 그래요? 이거 한번 부리를 한번 해봐요.
아, 귀여워.
엄청 뾰족해요.
진짜? 아, 귀여워.
부리가 너무 뾰족해. 얘는, 얘 이름은 뭐지?
사이사이 다 들어갔다.
얘는 소풍 가는 애인가봐요. 가방 메고.
귀여워. 어떡해.
어디요? 귀엽다. 저는 얘가 제일 귀여워요. 얘 하나밖에 없네, 근데.
우리 슬라임만 노는 건데.
왜 이렇게 토핑으로
응.
상황을 할 기세네요, 완전히. 안녕! 나는 내 꼬치에 누워있어.
안녕. 난 수영장이야.
수영장, 이름이 수영장이에요?
근데,
네.
이게, 오,
<laughs> 엄청, 엄청.
스타 짜장면인데요?
수타면이에요, 수타면. 딴, 딴, 따라라, 딴, 딴, 따란.
이게 자꾸 나오고 싶대요.
<laughs> 그러게 너무 귀여워요.
탈출시켜줄게, 얘들아.
<clears throat> 우리 각자 노는 거예요?
그러게요. 같이 놀았는데? <laughs>
탈출!
안 돼! 이거 또 섞였잖아요. 어떡해. 뭐, 상관없어요.
아, 너무 아깝다, 이거.
뭐, 상관없어요. 왜 섞여?
이게 이렇게 잘 늘어나고, 어?
섞여, 섞여.
잠깐만. 어?
잘 늘어나는데요?
어? 어? 안 늘어나.
안 늘어나요? 에이, 아깝다. 이거 다 섞였어요.
이게 톡톡 끊어지는 거 보니까 조금 오래된 거.
클리어 슬라임에다가 이걸 한번 넣어봤어요.
오! 그래, 한번 합쳐봐요.
안 돼! 또 합쳐요?
여기에 조금만 줘봐요.
네, 이것도 합쳤어요. 이만큼 줄게요.
섞어볼게요.
네. 리치골드도 한번 섞어봐요. 어때요, 색깔?
헉, 너무 이쁘다. 우와.
정체불명. 블랙홀 같아요.
이 클리어 슬라임에는 뭐를 섞어도 다 예뻐지는 것 같아요.
예쁘네. 여기에 금색깔 보이세요?
오, 예쁘다.
짜잔!
진짜 예쁘다. 봐봐요, 보라색이잖아요.
어때요?
그죠?
보라색이네요. 전 남색으로 봤어요.
이게 보라색이 너무 진해서 그래요.
뚠뚠뚠뚠.
예쁘다. 자, 이제 다 섞어봅시다.
네?
응?
안 돼!
응? 다 섞어봅시다.
잠깐만. 안 섞기로 했잖아.
우리의 엔딩은 다 섞는 거니까.
엄마, 스탑! 안 섞기로 했잖아.
응. 안 섞으면 뭐 할 건데, 이거.
안 섞으면 그냥 가지고 있는 거지. 아!
그럼 엔딩이 재미가 없잖아.
<laughs> 얘네 너무 아까워, 엄마.
어? 섞어서 놀고.
얘네 너무 아까워, 얘는.
알아?
이번에 우리 이거 다 섞어봅시다.
네? 뭐라고요?
섞어보자고요. 어때요?
섞는 거 싫어하잖아요.
아니, 우리 엔딩은 항상 섞는 거니까.
<laughs> 알겠어요. 자, 섞어봅시다.
자, 우선 우주를 줄게.
응?
얘를 섞고, 또 얘를 섞고, 얘를 섞고, 그리고 얘를 섞고, 얘도 섞자. 얘도 섞고, 얘도 섞고, 뭐, 얘, 뭐, 얘 섞고, 다 섞어, 다 섞어.
다 섞어보세요. 응.
다 섞어. 아, 근데 너무 크다.
<laughs>
이제 리라쿠마들이 아예 안 보이는데?
오, 어떡해. 안 보여.
리라쿠마가 안 보여!
소용돌이 속에 빠져들어갔다.
뭐야.
너무 우주를 줄 개가 많은데?
색깔이 되게 진하다. 근데 너무 신기하다.
우주를 줄 개가 너무 많아요. <laughs> 우와, 이거 보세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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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신기해.
보이세요? 보이세요? 클리어 슬라임을 온데간데 사라졌네.
정말 이 리라쿠마를 일단 빼보자.
리라쿠마들이 너무 불쌍해. 뭐야, 애들 다 어디 갔지? 아, 여기 있다. 안 보여요, 어두워서 색깔이. 안녕, 병아리, 삐약삐약. 또 없나?
그냥 이제 섞어봐요. 너무 이쁠 것 같아. 오, 너무 색깔이 너무 이쁘다. 우와.
뚠, 뚠.
오, 이거 봐.
클리어 슬라임 얘 보인다.
우와, 우와. 너무 이쁘다. 우와.
아, 아깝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아, 다시, 다시.
근데 좀 어렵다, 이거. 안 돼.
그냥 자연스럽게 이렇게 해봐요, 이렇게.
이게 같이, 이게, 오, 오.
오, 오.
오, 릴라쿠마 아직 남아있는데?
어디요?
아니구나.
없는데요?
아니구나. 오, 하나, 둘, 셋.
오.
아! 어쨌든 되게 색감이 좋네?
조금 더 좋아졌는데요?
우와. 그래요? 너무 어두워졌어. <laughs> 다시.
다시. 자, 여기서, 여기 잡아봐요.
네.
자.
하나, 둘, 셋.
우와.
와, 진짜 우주 같아.
우와.
아니, 지금 이거 다 섞어가지고 지금 다시 우주를 줄게로 됐는데?
진짜. 진짜 우주를 줄게네?
다시 우주를 줄게 되네.
우와. 와, 너무 신기하다. 다 합치니까 더 재밌다.
아니, 근데 우주를 줄게가 너무 진해가지고 우주를 줄게밖에 안 보여요, 이거.
근데 색깔이 더 예뻐졌죠.
네. 금색이 어딨지? 근데. 다시 한번 섞어봐요. 재밌다, 섞는 거.
이 섞어야 재밌다니까요.
아니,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아니, 다시 한번 늘려봐요.
자, 여기를 잡아야 돼요.
자, 네.
자.
오,
오!
안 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풍선 만들 수 있는데.
이거는 풍선을 만들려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더라고요.
아니, 이렇게 해서도 풍선을 만들 수 있더라고요. 자, 재밌게 보셨나요? 여러분도 문구점에 가서 슬라임을 산 뒤 엄마와 이렇게 합쳐보세요. 정말 재밌는 것 같아요. 자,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안녕! 엄마도 안녕해줘.
안녕.
안녕!
<laughs>
<laughs>